이리 와, 프린스. 오늘은 웬일로 다 나왔어? 하여튼 우리 둘리는 그냥 막 할배 바지가랭이고 어디고 맨날 그냥 좋아도 너무 표현을 과하게 하는 거 아니야. 바지를 맨날 밀어놔. 다들 자다가 오늘은 웬일로 어? 하랑이도 그러고 잽싸게 나오네. 유, 우리 둘리 여기 있구만요. 너 하랑이가 그랬지? 할배 바지가랭이다. 그리고 저기 저 프린스는 멀찌감치 떨어져서 왜 저렇게 점잖게 하고 있냐면 얘가 보기보다는 말빨이 <laughs> 잘, 잘 먹혀요. 그리고 똑똑하더라고. 어, 뭔가 저 의기소침하고 소심해서 그런 게 아니라 이렇게 살펴보면 왜 그러냐. 전번에 아 지네 백강이 할배 오줌 니키려고 데리고 나왔는데 이거 일곱 놈이 개난리를 치니까 백강이가 움직이지를 못하는 거야. 오줌을 못 싸요, 데리고 나오면. 그러니까 내가 나뭇가지를 부-, 분질러서 이렇게 절로 가라고 뭐라 그러는 게 얘가 좀 맞았어, 프린스가. 그 뒤로는 조금 떨어져서 저러고 있어. 어. 이리 와봐. 햇님이 눈 깨끗해졌지? 응? 이거 봐. <laughs> 어쩌라고, 어쩌라고 하랑아. 보채려고 일찍 나왔나 오늘. 니들 몸살 안 났나? 응? 어제 그렇게 저 산 타고 뭐 낮에 할배 없을 때 실컷 놀고 몸살 안 났어? 응? 사고들이 안 쳤는지 몰라. 오늘 조용하는 게 저, 저, 옛날 같으면은 우리 장로님께서 전화 와가지고 아니 개 묶어 놓으라니까 왜 안 묶어 놨냐고. 그때 옛날에 한번 대판 싸웠어요, 나하고. 그때 왜 그랬냐면은 안동에 간 진백이, 응? 희진이가 머리통에 돌멩이 맞아갖고 그때는 내가 그때 당시에는 여기 흙 매립하는 땀뿌 기사들이 그런 줄 알았대잖아. 근데 나중에 보니까 기사들이 뭐 그러겠어. 차 오면은 얘들이 도망가지. 더군다나 땀뿌들 지나다니면 그, 그 차가 그렇게 큰데 그게 열받으니까 집어 던진 것 같아, 우리 저, 어? 장로님께서. 그래갖고 내가 장로님한테 대놓고는 얘기를 안 하고 목사님한테 그랬지. 그 개가 머리통이 그 조그만 돌멩이도 아니고 큰 돌멩이가 맞아갖고 뼈가 함몰 되기 직전까지 가가지고 저렇게 강아지를 절연하시니, 음, 내가 눈에 그때 띄었으면은 가만 안 둘라 그랬는데, 음, 심증, <laughs> 심증은 있어도 물증이 없으니까 내가 그냥 지나간다, 그때 그랬단 말이야. 그랬더니 <laughs> 그, 그때 같으면은 왜 개들 안 매놨냐 난리 날 텐데.
요번에는 또 조용하시네. 배추 남의 그 농작물 망가뜨리면 안 돼요. 근데 지금 현재 방법이 없어. 얘네들을 일곱 마리를 뭐, 뭐, 어, 다 키울 게 아닌데 개집을 다 사다가 말뚝을 박아서 묶어 놓을 거야. 어떡할 거야. 그리고 어 저기 금남의 집 지네 엄마 있는 데다가 가둬놓고 뭐 지금 개구멍 있는 데는 뭐 돌이나 벽돌로 막아 놓으면 안 되냐 어제 하이드님께서 그러는데, 그 방법도 괜찮은 방법인데 뭐가 있냐면은 얘네들이 이제 들어가면은 구속이 싫어가지고 나오려고 용을 써요. 쓰다가 전번에도 지네 엄마 들어가니까 이 누구야 꼭 얘 하랑이 아니면은 음 저기 저, 저 눈 다치네 여름이가 꼭 들어가. 들어갔다 내 문 닫아버리면은 그 개구멍으로 나오려고 해다가 음? 몸이 끼어갖고 발버둥을 쳐. 근데 예를 들어서 거기를 막아놓고 하다 나오다가 배나 허리 쪽에서 딱 걸려갖고 있으면은 개들은 그런다고 해서 옆에 놈들이 도와주는 게 아니거든. 그냥 죽는 거야. 하루 종일 이렇게 걸려 있다가. 그래서 내가 거기다 가둬놓지를 않으려고 그러는 거야. 욕을 먹더라도 추석 명절 끝날 때까지는 이렇게 해다가 그 분양 카페에다 분양글에 분양방에다가 올려서 이렇게 분양을 할 거예요. 음. 그리고 나서 이제 뭐 말뚝을 박아서 애들을 하나씩 매놓든지 어쨌든 간에 매놔야 되는 거예요. 안 매놓으면 안 되는 거예요. 야! 여름아 일로 와. 야! 이 새끼마! 혼날라고 또 이리 와라 임마. 새끼 뭐하나 이 새끼야. 이리 와! 이 새끼 막 저리 가라! 거기 파잖아. 응. 얘네들 여기 버려갖고 고생 많이 했어. 이걸 다 묻을 흙을 파내려서 여기서 묻었으니 그 구멍을 파서 그걸 찌꺼기를 먹는 거야. 들어가! 어디 가서 여기서 니 먹을 게 없냐 뭐가 없냐. 들어가! 혼날라고 씨. 이 새끼들 막 그따구로 하면 건빵 안 준다. 루키! 하지 말라니까. 이리 와, 이리 와. 좀, <laughs> 좀 맞, 맞아봐야 혼날래. <laughs> 엉덩이 맞았는데 뭘 깨갱거려 이 새끼야.
<laughs> 우글우글하네. 크니까 강아지들이. 그죠? 여름이가 주범인데 네가 맞았잖아. 왜 그러니까 할배 가지 말라니까 글로 가. 여름이는 나왔잖아 벌써. 눈치채고. 이리 와 여름이. 자, 이쪽으로 한번 가보자. 너네 백강이 할배 내놓기 전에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오세요. 일로 오세요. 아이고 듬직해. 응? 아이고 우리 프린스가 그냥 겁나게 듬직해. 니네들 말고 임마. 왜 덤벼들어. 못 만져요. 한두 마리. 응? 나머지 놈들이 덤벼드니까 이뻐라고 머리통이고 뭐고 만져주지를 못해. 한두 마리 있을 때 만져줘야지. 아니 어제 좀 달이 좀 나왔어요, 늦게. 그래서 달을 찍는다는 게 바빠서 이거저거 하다 보니까 달을 구경을 못 시켜드렸어. 근데 오늘은 달이 쑥 들어갔어. 안 보여. 아이 참, 날씨 안 오면. 그나마 비가 안 나오니까 다행이지. 비가 비까지 오면. 루키 이리 와. 번질번질하네. 루키야 이리 와. 혼나도 성격들이 좋아요. 응. 금방 막 새침해 갖고 삐지거나 이러질 않으니까. 아, 오늘이 좀 추석이라 낮에 좀 제가 오전에 집에서 쉬고 저도 좀 볼 일이 있어서 여기저기 볼 일을 보고 좀 전에 왔어요. 지금 시간이 여덟, 일곱 시 한 오십오 분, 어, 그 정도 됐습니다. 어지간하면 오늘 좀 일찍 와서 낮에 또 영상을 찍어 드리려 하려 했더니 저도 또 집에도 좀 갔다 와야 되고 뭐 이것저것 할 일들이 있으니까, 음, 양해들을 좀 하십시오. 그리고 이제 내일하고 모레 금방 가요. 어떻게 직장 생활하는 건 쉬는 거는 금방 가. 아유, 며칠 쉬어봐야. 저희는 지금 딱 사 일 쉬는 거예요. 다른 데는 뭐 육 일까지도 쉬고 하는 모양이던데. 그래서 내일하고 모레 시간이 있으니까, 음, 정신을 좀 바짝 차리고 낮에 좀 와서 영상을 찍어서 올려드리는 방향으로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차 뒤에 적재함이 좀 어수선한데 정리를 좀 내일 해서 내일이나 모레쯤에 한번 우리, 어, 둘리하고 전번에 말씀드린 대로 루키하고 태우다가 북한강변에 한번 갔다 올까 지금 약속은 좀 지켜드리려고 생각 중입니다. 니들 마저 저 할배 오기 전에 잤을 거냐? 응? 어른들 틈바구니에서 이게 좀 놀다가.
이리 와, 프린스. 거기서 뭐해? 이 요놈들이 보면은 예전에도 그렇지만 개들이 산에나 이런 들판에 풀어놓으면은 이런 풀숲에 어디고 고라니가 똥을 싸놓잖아. 고라니 똥을 먹더라고. 개들은 참 희한해. 뛰어! 그렇지! 가자! 건빵이나 좀 주고 일을 한번 시작해 봐야 되겠어요. 건빵 안 줘도 될 것 같은데 배, 배들이 또 불렀어. 하여튼 큰 애들 사료는 죄다 먹어 얘들이. 어. 사료 먹는 거는 넉넉히 주면 되는데 물을 죄다 먹어버리니까 지, 지들 걸 안 먹고 큰 애들이 이제 목 말릴까봐 내가. <clears throat> 근데 개들은 괜찮습니다. 물 몇 번, 한두 번, 하루에 한 두어 번 축이면은 아무 지장 없어요. 이리 와라! 거기 가지 말랬지? 야! 야! 이리 와! 프린스 이리 와! 야! 안 된다 했지? 이 새끼들 막 혼날라고. 얼마나 임마. 건빵 줄게. 빨리 와! 어제 여 위에 농사 짓는 양반이 지나가다가 요, 요 앞에요, 건너편에 몇 개 농장 바로 밑에 강아지 분양 안 하니. 얘들이 이제 내 차 옆에가 있으니까 승용차 끌고 내려가다가 왜 그러냐 그랬더니 한 마리 분양 받으려고 그러는데, 근데 아유 지금 바쁘니까 나중에 얘기합시다 <laughs> 그러고 말았어. <laughs> 어디다 키울 거냐 그랬더니 아니 집에 데려다 키우는 거 사람은 선하고 좋아 보여요. 근데 개들한테 막을 사람은 아닌데 키우는 환경이 나도 산에 키우지만은 저기 밭에 그 하우스 있는데 거기다가 개집을 지어서 키운다는데, 나야 뭐 뭐 크게 개는 밖에서 크고 그러는데 우리 구독자분들이 과연 좋아하겠냐고. 보기는 맨날 너 봐, 눈 이제 많이 커졌잖아, 좋아졌잖아. 바로 금방은 안 났습니다. 이제 눈곱 안 생기고 저 정도면은 좋아진 거예요. 크게 되게 찌는 거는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왜 그러냐면은 이렇게 찐 거는 시일이 좀 걸려요. 어제처럼만 안 돼도 많이 좋아졌어요. 어. 오늘 한 번만 더 주사 놓으면은 끝나요. 얘도 크게 치료할 거 없어요. 이, 이거 보세요. 아, 야, 어, 다 나왔어. 어, 기다려. 금방 줄게. 차려. 기다려. 기다리고 있나? 어. 차려. 차려. 기다려.
다 앉아있는 거 봐. 기다리고 있어. 어, 그래. 잘한다. 자, 준비하시고 쏘세요. <laughs> 야, 떼거지, 떼거지. 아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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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여기도 있어요. 야, 너는 왜 그 자꾸 형님이랑 할배 손을 쳐다봐. 거기 보고 임마. 땅바닥 집중해야지. 할배 손에 빈 봉지 쳐다보면 뭐해. 순식간이에요. 하랑이 봐라, 부지런히 댕긴다. 자, 그렇습니다. 백강이를 좀 어, 내놓고 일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조금 이따 뵙겠습니다. 예.